기도는 우리가 살고 죽는 문제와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이 그 사실을 명확하게 알아야 비로소 기도를 적당하게 하지 않게 됩니다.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이 쳐들어 들어왔을 때 하나님을 모욕하고 말할 수 없이 모멸감이 드는 편지를 보냅니다. 그걸 들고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그날 밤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편지를 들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밤새 기도하는 거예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전쟁에서 지면 완전히 다 죽는다니까요. 여러분, 정말 전쟁 상황을 항상 생각해야 하는 거예요. 그날 밤을 히스기야가 그렇게 꼴딱 샐 정도로 하나님께 기도를 했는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기도하던 그 밤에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그 앗수르 군대 18만 5천을 다 죽여버렸어요. 철야 기도 끝나고 나가보니까 그냥 시체만 본 거예요, 시체만. 여러분, 기도 힘들어요. 히스기야가 그날 밤에 기도할 때 그 히스기야에게 뭐 즐거운 일이 있어요? 힘들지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하나 잘한 것은 기도를 한 거예요. 그날 밤에 하나님 앞에 그 편지 펼쳐놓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간절히 기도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결과가 엄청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적당하게 하면 안 됩니다. 기도를 하되 기도는 살고 죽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정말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온전히 기도해야 합니다. 이처럼 기도할 때 기도의 기쁨이 경험이 돼요. 일평생 5만 번 기도 응답 받았다는 조지 뮬러 목사님, 그분이 어떻게 그렇게 기도를 많이 할 수 있었는가? 어떻게 그렇게 많은 응답을 받을 수 있었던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확신이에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걸 정말 확신했어요. 두 번째는 어린아이 같은 단순함. 구하라 그러면 주실 것이요, 찾으러 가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하나님이 열릴 것이라고 약속하셨으니까, 그러니까 기도만 하면 되는 거죠. 고아들을 먹여 살려야 되는데 조지 뮬러가 마음이 결심하기를 기도로 하나님이 해주실 것이다. 그래서 모든 후원을 다 거절했어요. 누구에게도 부탁 안 했습니다. 그냥 오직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했어요. 믿으니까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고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걸 어린아이같이 단순히 믿었으니까.
그래서 오히려 기도 응답에 대한 어떤 분명한 분별이 안 될까 봐 사람에게는 일절 부탁을 안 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만 했는데 이런 형태의 기도가 목숨을 건 기도예요. 기도 못하면 다 굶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 안 해주시면 다 굶는 거예요. 물론 조지 뮬러도 처음부터 기도의 응답에 대한 어떤 기쁨이 있었던 건 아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결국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조지 뮬러에게 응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는 것이 쌓여가면서 나중에는 조지 뮬러가 엄청난 믿음의 사람이 돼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기도의 축복은 조지 뮬러에게 주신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근데 그것을 어떤 자세를 가지고 하느냐 하는 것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조지 뮬러가 했던 그 방식, 우리의 마음속에 기도 안 하면 그냥 죽는다, 기도하면 살고 하는 것만큼은 명확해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아, 내가 이제부터는 정말 기도로 살아봐야 되겠다. 기도도 하는 자가 아니고 기도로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분명한 결심이 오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